말씀과 함께하는 성경통독 해설 시간입니다. 벌써 연말이 되었습니다. 많이들 바쁘고 또 들뜬 분위기가 이어지는 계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 일상에 이어오던 것들을 잠시 멈추게 되기가 쉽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신약 성경의 여정을 끝까지 성실하게 마무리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읽을 성경의 범위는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삼 장입니다. 드디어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에 우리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대부분은 순교를 통하여 그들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제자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됨으로써 끝까지 그의 생명이 유지되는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노년의 나이에 유배되어서 기약 없는 매일을 보내고 있는, 그리고 에게해의 석양을 바라보는 그의 처지가 매우 처량할 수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보존하신 것은 그를 통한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바다의 수평선 너머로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핍박받는 교회에, 이설을 만난 교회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중요한 교훈들을 남겨두셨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은 감추어진 책이 아니라 드러난 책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를 사는 성도들에게 이 책은 특별한 빛을 던져주고 있으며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이 책의 뚜렷한 주제를 나타내고 있으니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날에 그분을 찌른 자들도 그분의 영광스러운 강림을 보게 될 것이며 이 사실은 모든 성도들에게 소망이 될 것입니다. 일곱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일 장의 말씀은 우리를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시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끕니다. 요한은 그곳에서 영광 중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분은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으로서 봉사하고 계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는 일곱 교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교회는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실제로 존재하던 교회였습니다. 이 기별은 그 교회들을 향하여 보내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역사순으로 이 내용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처음 등장하는 교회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에이디 삼십일 년부터 백 년까지 처음 세워졌던 초대교회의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결한 복음과 수고로 특징 지어진 이 교회는 처음에는 뜨거웠지만 점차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것이 형식주의로 흐르는 것을 경고하며 처음 사랑을 회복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등장하는 교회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역사상 가장 잔혹한 핍박의 시대에 존재했던 교회입니다. 로마 제국의 잔인한 핍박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생존하는 것조차 어려워 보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서는 책망이 없습니다. 환난 가운데 믿음을 굳게 지킨 그들을 향하여서는 생명의 관이 약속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 시대는 에이디 삼백십삼 년부터 오백삼십팔 년까지의 기간으로서 역사적으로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공인된 시간이기도 합니다. 핍박은 그쳤지만은 교회는 세상과 타협함으로써 그 순수함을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고 교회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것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이교의 풍습을 받아들인 교회가 영적 순결을 잃어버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상징하는 시대는 중세의 종교적 암흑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세벨로 상징되는 배도한 세력이 교회를 지배한 시기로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교 암흑기 동안에 어떠한 영적인 타락이 있었는지를 이 교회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두운 시대에도 하나님 앞에 순결하게 믿음을 지킨 자들은 존재했습니다. 다섯째 교회는 사데 교회입니다. 살았으나 죽은 자로 특징 지어진 이 시대는 종교개혁의 시대였습니다. 종교개혁의 빛을 받았지만 교회는 형식주의에 빠져 영적으로 정체된 상태에 머물러 있었음을 말씀은 꾸짖고 있습니다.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그 가운데 있었고 그들이 이 개혁의 불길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재림운동 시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 기간은 천칠백구십팔 년부터 천팔백사십사 년 대실망이 있기까지의 시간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교회 역시 책망이 없는 교회라는 특징을 가진 교회입니다. 이 기간은 대대적인 재림운동의 시기였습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을 지킨 교회이며 여기 나오는 이 열린 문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으로 연결하여 해석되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재림운동 이후에 예수께서 재림하시기까지의 마지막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특징이 있다면은 이 교회에는 칭찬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 교회의 상태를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부요하다 하나 실상은 가련하고 눈먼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상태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문 밖에서 두드리시며 우리가 문 열기를 기다리고 계심을, 영적인 각성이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주어진 기별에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영적으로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내 스스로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지 못하는 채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치명적인 위험 가운데 있는 자들일 수 있습니다. 안약을 사서 발라 보게 하라는 권면에 따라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회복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이 본 이상 가운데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은 모든 시대의 교회 형편을 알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의 시작의 말씀처럼 이 말씀을 읽고 들은 가운데 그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따뜻하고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말씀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뚜렷한 것들로 보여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의 간절함이 우리의 죄된 생애 가운데 닿게 하시고 우리가 그 교훈들로 새로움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